잠깐 채널 돌리지 마시고 지금 당장 여러분의 지갑을 한번 꺼내 보십시오. 그리고 지갑 깊숙한 곳 혹은 바지 주머니 어딘가에 꼬깃꼬깃 구겨진 1,000원짜리 지폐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바로 그 1,000원짜리 지폐 한 장입니다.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 지금 이 돈 보시면서 무슨 생각 드셨습니까? 에이, 요즘 물가에 1,000원으로 뭘 해, 붕어빵도 3마리에 2,000원인데 하며 혀를 차진 않으셨나요? 혹시 거스름돈으로 받자마자 동전이랑 섞어서 아무데나 쑤셔넣거나 손주들 과자 사 먹으라고 쥐어주고 잊어버리진 않으셨습니까? 죄송하지만 바로 그 마음 때문에 여러분의 재물운이 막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하대하고 구겨버린 그 1,000원 한 장이 사실은 집 나간 금전운을 다시 불러들이고 꽉 막힌 빗줄기를 끊어낼 유일한 살아있는 부적이었다면 그래도 그렇게 함부로 다루셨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착각하십니다. 내가 돈이 없는 건 월급이 적어서야. 내가 빚이 있는 건 경기가 안 좋아서야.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 소위 말해 돈이 알아서 따라붙는 사람들은 절대 작은 돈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풍수에서는 돈을 살아있는 생물로 봅니다. 큰 돈은 어른이고 작은 돈은 아이입니다. 여러분이 아이인 작은 돈을 구박하고 내쫓는데 그 부모인 큰 돈이 여러분 집에 들어오고 싶어 할까요? 오히려 있는 돈마저 데리고 짐 싸서 나가버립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 통장에 돈이 스치고 지나가기만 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지금 지갑 속에 구겨진 1,000원이 있다면 그건 여러분이 돈에게 나는 너를 귀하게 여기지 않아 라고 소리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돈을 문전박대하면서 로또가 당첨되길 바라고 빚이 청산되길 바라는 건 씨앗도 심지 않고 열매가 열리길 바라는 욕심 아닐까요? 오늘부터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생각을 완전히 바꾸셔야 합니다. 1,000원은 푼돈이 아닙니다. 풍수학적으로 볼 때 1,000원은 모든 부의 시작점인 종잣돈, 즉 재물의 씨앗입니다. 5만원권이 탐스러운 열매라면 1,000원권은 그 열매를 맺게 하는 근본, 뿌리이자 씨앗입니다. 농부가 씨앗이 작다고 버리는 거 보셨습니까? 쌀 한 톨이 작다고 버리면 곳간이 채워집니까? 작아 보이는 이 1,000원 한 장에 놀랍게도 여러분의 30년 가난을 끊어낼 엄청난 오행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히 돈을 아껴 써라 하는 뻔한 잔소리가 아닙니다.
이 귀한 부의 씨앗인 1,000원짜리를 어떻게 준비해서 집안의 어느 곳에 두어야 죽었던 재물운이 되살아나는지 상위 1% 부자들만 아름아름 실천해온 특급 풍수 비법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영상 길이가 좀 깁니다. 하지만 장담컨대 오늘 투자하시는 이 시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부자로 살게 할지 여전히 빚에 허덕이게 할지를 결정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주변 소음을 끄시고 귀한 분을 모신다는 마음으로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그럼 1,000만 원, 아니 1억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1,000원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필 1,000원일까요? 단순히 액수가 적어서 부담 없으니 그냥 한번 해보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이 1,000원짜리 지폐 한 장에는 우리 조상님들의 깊은 뜻과 우주의 오행 원리가 아주 정교하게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앞으로 1,000원짜리를 볼 때마다 저절로 고개가 숙여지실 겁니다. 먼저 1,000원권의 주인공을 한번 보십시오. 누구십니까? 바로 조선 성리학의 거두이자 동방의 주자라 불리는 퇴계이황 선생입니다. 이황 선생님은 단순히 공부만 잘했던 분이 아닙니다. 평생을 청렴하고 검소하게 살면서도 학문과 지혜로 수많은 제자를 길러내신 분이죠. 풍수에서 지혜는 곧 물과 통합니다. 물은 어떻습니까? 막히면 돌아가고 낮은 곳으로 임하며 결국엔 바다라는 거대한 부를 이룹니다. 즉, 1,000원에는 막힘없이 흐르는 유연한 지혜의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바로 색깔입니다. 지금 지폐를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전체적으로 어떤 색이 감돕니까? 은은한 자색이 섞인 푸른빛, 바로 청색 계열입니다. 풍수지리와 음양오행에서 이 청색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바로 나무, 즉 목의 기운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행인 목, 화, 토, 금, 수 중에서 유일하게 생명이 있고 스스로 성장해서 뻗어나가는 성질을 가진 것이 바로 나무입니다. 쇠는 녹슬고 불은 꺼지고 물은 마르지만 나무는 어떻습니까? 봄이 되면 언 땅을 뚫고 올라와서 기어이 싹을 틔우고 하늘을 향해 쭉쭉 뻗어 올라갑니다. 그래서 1,000원은 멈춰있는 돈이 아니라 자라나는 돈이고 솟구치는 힘을 가진 돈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그토록 좋아하는 5만원권을 한번 볼까요? 신사임당이 그려진 5만원권은 노란색, 황금색입니다. 이건 오행으로 흙, 즉 토의 기운입니다. 자, 여기서 무릎을 탁 치셔야 합니다. 비옥한 땅인 흙만 있다고 해서 곡식이 열립니까? 아닙니다. 그 흙에 뿌리를 내리고 자라날 나무가 심어져야 비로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어떻게 했습니까? 5만 원이라는 땅은 좋아하면서 정작 그 땅에 심어야 할 나무인 1,000원은 하찮게 여겨 땔감으로 써버리거나 짓밟아버린 꼴입니다. 나무 한 그루 없는 민둥산에 무슨 재물이 모이겠습니까? 비만 오면 흙이 다 쓸려 내려가듯 돈이 들어오는 족족 다 빠져나갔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이 1,000원짜리 한 장은 단순한 지폐가 아닙니다. 척박한 여러분의 통장, 메말라버린 집안의 금전운이라는 땅에 심어야 할 유일한 묘목입니다. 이 작은 묘목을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정성껏 심고 가꾸신다면 이 1,000원은 훗날 거대한 아름드리 나무가 되어 여러분의 집안을 든든하게 받쳐줄 대들보가 될 것입니다. 이제 왜 제가 그토록 1,000원을 강조했는지 그 깊은 뜻이 이해가 되십니까? 이 원리를 깨달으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 귀한 나무를 어떻게 다듬어야 하는지 돈을 부르는 그 준비 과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눈을 크게 뜨고 따라오셔야 합니다. 자, 이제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면 실전으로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지갑에 있는 아무 1,000원짜리나 꺼내서 바로 쓰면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귀한 손님을 맞이할 때 집안 청소부터 하듯이 재물운을 모셔오기 위해서는 돈을 대하는 예의, 즉 정성이 필요합니다. 이 준비 과정 없이 그냥 돈만 둔다면 그건 밥은 안 짓고 생쌀을 씹어먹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내일 날 밝는 대로 은행에 가서 빳빳한 신권으로 바꿔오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남의 손을 많이 탄 헌 돈에는 그 사람들의 한숨과 걱정, 탁한 기운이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나는 말처럼 새로운 운을 받으려면 깨끗한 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은행 갈 시간이 없거나 신권을 구하기 어렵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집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비방이 있습니다. 바로 소금물과 다리미를 이용하는 겁니다.
먼저 깨끗한 물에 소금을 아주 조금만 타서 녹이세요. 소금은 나쁜 기운을 씻어내는 정화의 힘이 있습니다. 그 소금물을 분무기에 담아 허공에 한번 칙 뿌리고 그 아래로 지폐를 통과시키거나 손가락에 살짝 찍어 지폐 귀퉁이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리미로 지폐를 반듯하게 펴주십시오. 이때가 정말 중요합니다. 단순히 종이를 펴는 게 아닙니다. 다리미의 뜨거운 열기, 즉 화 기운으로 돈에 붙은 잡기를 태워버리고 쭈글쭈글해진 내 인생의 주름을 쫙 편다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다리셔야 합니다. 이렇게 주인의 손길과 정성이 들어간 돈은 은행에서 갓 나온 신권보다 훨씬 더 강력한 기운을 갖게 됩니다. 그럼 1,000원짜리가 몇 장 필요할까요? 한 장도 아니고 두 장도 아닙니다. 딱 세 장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풍수에서 숫자 3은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하늘과 땅 그리고 사람을 뜻하는 천지인의 조화이자 양의 기운이 꽉 찬 완성수이기 때문입니다. 한 장은 너무 외롭고 두 장은 짝이 맞아 안주하려 하지만 세 장이 모이면 비로소 움직임이 생기고 변화가 시작됩니다. 솥단지도 다리가 세 개여야 넘어지지 않고 버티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재물운도 이 1,000원짜리 세 장이 산발이가 되어 튼튼하게 받쳐줄 것입니다. 자, 이제 깨끗하게 손질된 1,000원짜리 세 장이 준비되셨습니까? 이 세 장을 그냥 덜렁 두면 안 되겠죠. 깨끗한 흰 봉투나 은행 봉투를 준비해서 가지런히 넣어 주십시오. 돈에게도 안락한 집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정성스럽게 마련한 이 보물단지, 과연 집안 어디에 두어야 꽉 막힌 돈맥이 뚫릴까요? 잘못 두면 오히려 화를 부를 수도 있는 만큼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세 곳의 장소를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합니다. 메모할 준비 되셨습니까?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정성스럽게 준비한 이 1,000원짜리 세 장, 과연 어디에 두어야 우리 집안에 막힌 돈줄이 뻥 뚫릴까요? 아무데나 둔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집안에는 기운이 모이는 혈자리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곳은 풍수적으로 검증된 최고의 명당이니 꼭 기억해 두셨다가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장소는 바로 주방, 그 중에서도 쌀통 밑입니다. 만약 쌀통을 안 쓰신다면 냉장고 위도 좋습니다. 예로부터 쌀은 곧 재물이었습니다. 곳간에 쌀이 가득하면 부자라고 했지요. 하지만 더 중요한 풍수적 이유가 있습니다. 주방은 물을 쓰는 싱크대와 불을 쓰는 가스레인지가 공존하는 곳입니다. 물과 불은 서로 상극이라 자칫하면 집안에 다툼이 생기거나 기운이 충돌하기 쉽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나무의 기운, 즉 1,000원짜리 지폐입니다. 물은 나무를 키우고 나무는 다시 불을 살리는 땔감이 됩니다. 즉, 1,000원짜리가 물과 불 사이에서 화해를 시키는 중재자 역할을 하는 겁니다. 준비한 봉투 하나를 쌀통 깊숙한 바닥이나 냉장고 위에 올려두세요. 이렇게 하면 집안에 먹을 복, 즉 식복이 마르지 않고 생활비 때문에 쪼들리는 일이 거짓말처럼 사라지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장소는 집안의 얼굴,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은 사람만 드나드는 곳이 아니라 온갖 운이 들어오는 통로, 풍수 용어로 기구라고 합니다. 밖에서 떠돌던 재물운이 우리 집 문을 열고 들어오게 하려면 일종의 미끼가 필요합니다. 남은 봉투 하나를 현관 신발장 안쪽 깊숙한 곳이나 현관에 걸린 거울 뒤편에 살짝 숨겨두십시오. 이때 중요한 건 절대 밖에서 눈에 띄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숨겨둔 1,000원은 자석과도 같습니다. 밖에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낚아채고 생각지도 못한 횡재수나 빌려준 돈을 돌려받게 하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두시면 손님이 끊이지 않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장소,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여러분이 주무시는 안방의 베개 밑 혹은 침대 매트리스 아래입니다. 사람은 잠을 잘 때 가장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하루 종일 지키고 있던 기운이 풀어지면서 나쁜 기운이 틈타거나 모아둔 돈이 새어나가기 쉬운 시간이죠. 이때 머리맡에 둔 1,000원짜리는 나를 지키는 수호신이 됩니다. 밤새 금전적인 고민을 덜어주고 쓸데없이 돈이 나가는 구멍을 막아줍니다. 병원비로 돈이 줄줄 새거나 사고로 목돈이 나가는 것을 막고 싶다면 반드시 베개 밑에 1,000원을 두십시오. 자는 동안 재물운의 기운을 머리로 듬뿍 받게 되어 다음날 돈을 버는 아이디어가 샘솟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절대 두면 안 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화장실과 거실 테이블 위입니다. 화장실은 물이 빠져나가는 곳이라 재물을 두면 돈이 변기 물 내려가듯 휩쓸려 내려갑니다. 또 거실 테이블처럼 눈에 빤히 보이는 곳에 두면 돈을 쓰고 싶은 충동을 부르기 때문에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식복을 지키는 주방 쌀통. 둘째, 돈을 불러오는 현관 신발장. 셋째, 새는 돈을 막는 안방 베개 밑. 이 세 곳에 제가 알려드린 대로 1,000원을 배치하는 순간 여러분의 집은 가난이 범접할 수 없는 철옹성 같은 금전 명당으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자, 이제 모든 배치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영상 끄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풍수의 활용점정, 가장 중요한 마지막 단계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럼 이 1,000원짜리들을 평생 그 자리에 두면 되나요? 정답은 절대 아닙니다. 고인 물이 썩듯이 돈도 한 곳에 너무 오래 머물면 그 기운이 탁해지고 생명력을 잃게 됩니다. 돈은 돌고 돌아야 돈이라고 하지요. 이 씨앗 돈도 적절한 시기에 수확을 하고 다시 새로운 씨앗을 심어줘야 그 생명력이 유지됩니다. 그 유효기간은 딱 1년입니다. 오늘 날짜를 달력에 표시해 두세요. 그리고 정확히 1년 뒤 쌀통, 신발장, 베개 밑에 두었던 그 돈을 꺼내십시오. 이때 그 돈을 어떻게 쓰느냐가 여러분의 다음 1년 운세를 결정합니다. 꺼낸 돈으로 절대 나를 위해 쓰지 마십시오. 담배를 사거나 복권을 사면 그간 모아둔 복이 허공으로 날아갑니다. 이 돈은 남을 위해 써야 합니다. 지난 1년간 고생한 아내나 남편에게 따뜻한 붕어빵이라도 한 봉지 사서 건네거나 길가에 어려운 이웃이 보이면 그분들에게 기부하십시오. 이것을 풍수에서는 활인공덕, 즉 베풀물 통해 더 큰 복을 불러오는 행위라고 합니다. 내가 모은 운을 세상에 기분 좋게 흘려보낼 때 우주는 그 빈자리를 더 큰 돈으로 채워주려고 안달이 나게 됩니다. 사용한 자리에는 다시 깨끗한 새 1,000원을 준비해서 넣어두세요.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대를 이어 부를 유지하는 마르지 않는 샘물의 원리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비법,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딱 1,000원짜리 3장 3,000원이면 됩니다. 하지만 이 작은 정성이 여러분의 마음가짐을 바꾸고 그 마음이 결국 부를 불러옵니다. 지금 당장 지갑을 열어 1,000원을 꺼내보세요. 그리고 오늘 배운 대로 소중하게 다루어 보세요. 1년 뒤 여러분은 그때 그 영상 보고 따라하길 정말 잘했다 하며 웃고 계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부자다. 말에는 각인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결심을 눈으로 보고 손으로 적는 순간 그 소원은 우주에 닿아 현실이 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모든 분의 가정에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재물운이 콸콸 쏟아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복을 나눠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이 되는 풍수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으로 인생철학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자 되세요.